무더운 여름날에도 쿨하게, 겨울엔 핫하게 아웃도어 캠핑용 에어컨 네오아미코. 대우컴프레셔 자체 개발 초소형 인버터 컴프레셔가 탑재된 네오아미코는 컴팩트한 사이즈와 무게는 물론 초강력 팬과 터보냉방의 시원함을 갖춘 캠핑용 에어컨으로 머무는 곳 어디서든 공간 가득 채워지는 시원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일 단, 이 단, 삼 단 터보의 바람세기 조절과 냉방, 난방, 송풍의 디테일한 조작이 가능하며 냉방 기능 사용 시 백오십 와트 수준의 낮은 소비 전력을 선보입니다. 또한 난방 기능이 탑재되어 히터로 사용 가능해 사계절 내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글로벌 탑쓰리에 빛나는 고효율 초소형 컴프레셔가 장착된 네오아미코는 사십 데시벨 수준의 저소음으로 설계되어 숙면과 독서에 방해받지 않는 정숙함을 보여주며 실내에서도 나만을 위한 쾌적한 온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필터 탈부착이 가능하여 물로 손쉽게 먼지를 제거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꾸준한 냉방 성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은나노 항균 필터로 유해 세균도 걸러낼 수 있습니다. 제품 디자인부터 설계의 생산까지 전 과정을 직접 컨트롤하는 냉각 컴프레셔 전문기업 대우컴프레셔는 독자적인 기술 연구와 노하우를 바탕으로 항상 최고의 제품만을 생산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. 사십여 년의 끊임없는 연구와 기술력은 글로벌 컴프레셔 기술 선도기업으로 세계를 리딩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. 대우컴프레셔가 선보이는 네오아미코가 최고의 시간을 선사합니다. 사계절 내내 네오아미코와 함께. 네오아미코 global camping and leisure premium appliance.